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를 책임사회라고 말합니다. 대통령은 대통령 책임이, 목사는 목사의 책임이. 책임을 잘 완수했을 때 행복하고 그렇지 못할 때는 좀 불행해지고, 내가 지고 있는 책임이 어느 때 너무나 무거워서 감당할 수 없을 때 방법이 있어요. 사표 내면 돼요. 대통령도 나 이 대통령 못하겠다고 사표 내면 대통령 책임 없어요. 저 같은 담임 목사도 난 이 교회 담임 목사 못하겠다고 사표 내버리면 그 이튿날부터 아무 책임 없어요. 그런데 죽을 때까지 절대로 사표를 낼 수 없는 직책이 하나가 있어요. 아버지라는 거예요. 어머니라는 거. 얘들아, 나 자신 없다. 사표 낼 테니 받아달라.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잖아요. 네. 네. 오늘 이 성경 말씀엔 그런 아버지가 하나 지금 조명이 됐어요. 지금 이 가정은 파탄 났어요. 왜 이렇게 됐느냐 하면 매우 당돌한 둘째 아들의 요청으로부터 이 비극이 시작됐어요. 이 작은 아들의 요청 배경을 살피면 그 나라의 문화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의무적 관계로 취급하는 문화를 유대 문화라고 해요. 그 사회 전통 문화는 아들의 권리가 인정을 받기 때문에 특별히 이 아버지의 재산권이라는 것은 당연히 그 아들에게 주어지는 문화예요. 그래서 전 세계 문화를 보면은 유태인들은 재산을 절대적으로 자녀들에게 물려주기 때문에 유태인 사회는 점점 더 잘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아마 한국도 비슷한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사실 미국 사람은 그렇지는 않잖아요. 오히려 아버지 재산권에서는 절대 손을 안 대는, 그것은 하나의 쉐임이다. 아버지 건 아버지가 처리해서 나도 아버지같이 자수성가해서 살 수 있습니다. 그 문화가 더 크잖아요. 유대인은 안 그렇다. 그래서 이 아들은 지금 자기 아버지를 의무적 관계로 보고 그러한 현실에 자기의 권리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한테 이 요청을 한 것입니다. 그 둘째가 이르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이 요청은 그 문화권에서 절대 잘못된 요청이 아니에요. 아버지도 할아버지한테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나도 받아야지. 이것이 자신의 권리로 요청을 했어요. 보세요. 요청을 받은 아버지가 반대를 합니까? 아무 소리도 못하고 절반을 나눠주고 말았어요.
그러면 이 아들은 왜 아버지에게 이 요청을 한 것인가? 아버지 없는 자유가 그리웠어요. 내가 이렇게 성인이 됐는데도 일찍 일어나라, 뭐 이따 꺼라, 응? 일찍 들어와라. 아휴, 제발 아버지, 나는 내 자유를 누리고 마음대로 살고 싶습니다. 챙겨내지 마시고 의무나 감당하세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 비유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유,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를 소급해서 생각해 볼 수 있죠. 무엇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의 창조물인데 죄 아래로 떨어졌는가? 창세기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하나님같이 되려고, 내가 하나님같이 될 것이라는 그 말의 유혹을 받아서 왜 내가 하나님이 되지 하나님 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느냐. 그래서 파렴치한 손을 내밀어서 하나님의 절대 권위에 손을 댔을 때 하나님이 이것만은 너와 나의 계약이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죄 아래로 떨어뜨리고 하나님 없는 자유를 인간이 누리고 싶어 했다는 이 탕자가 지금 그렇게 된 거예요. 요즘에 자유주의 신학자들 보세요. 아주 멋진 휴머니티한 말을 하죠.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자율권을 시도한 성숙성이 있었다. 오, 얼마나 로맨틱해. 여성 운동권 신학자들은 더 멋진 말을 해요. 최초의 인간의 지성을 깨운 것은 여자다. 아담이 모르는 것을 가르쳐줬지 않느냐. 이렇게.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나서 별안간 인간은 큰 문제가 생겼는데 하나님이 보기 싫어졌어. 그래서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깊이 숨었다고 그랬어요. 누가 그러는데 성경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한 가지 모르는 거 나타난다고. 아담이 어디 있는 거, 응? 어디 있느냐 하고 찾으시잖아요. 응? 그렇게 인간과 하나님의 사이는 멀어졌다는 하나의 뉘앙스라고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그 이후 지금까지 인간은 세 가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인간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찾으시는 하나님의 찾음에 발견된 사람들이 여러분과 저 같은 사람. 그 다음에 너는 특별히 나와 함께 사람을 찾아 나서자라고 특별한 사명을 준 사람이 여러분의 목사님이나 저 같은 사람.
그 다음에는 영원히 하나님의 품을 떠나버리고 마는, 이렇게 세 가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성숙한 인간을 찬양하면서 하나님 없는 자유함을 누리려는 사람들의 보이스는 얼마든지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이 작은 아들과 같이 인간 행복의 의무는 하나님이다. 왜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어 놓고 불행한 고난 속에 살게 하느냐? 하나님이라면 당연히 인간을 행복하게 만들어 주어야 할 의무가 있는데 인간 불행의 책임은 하나님이다. 자신이 없으시면 인간을 만들지 말았어야지 무슨 이유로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이렇게 고난스러운 불행한 삶을 살게 하시는가? 그러므로 마땅한 내 행복의 몫을 나에게 주시고 챙겨내지 마십시오. 하나님 없는 생활이 나에게 또 훨씬 더 편하겠습니다. 이러한 논리가 마음속에 정립이 되면 그 사람은 항상 반항적이고 투쟁적이고 불만이 떠나지 않는 그런 생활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맏아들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보통 둘째 아들을 탕자라고 부르는데 맏아들은 더 탕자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 맏아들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 오늘 성경 말씀에 율법적 관계로 봤습니다. 여기 맏아들이 말했습니다. 자신의 말대로 아버지, 나는 이 집에서 지금까지 살면서 아버지의 명을 한 번도 거역한 적이 없나이다. 율법적으로 완성. 그런데 이게 뭡니까 지금? 아버지의 재산을 절반이나 나가서 창녀들하고 다 말아먹은 저런 나쁜 놈은 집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매를 때려서 내쫓아야 이게 정당한 아버지의 의무지. 뭐 때문에 비단옷을 입히고 금가락지를 끼워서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이시나이까? 그렇다면 나도 마땅히 이 동생과 같이 나가서 탕진하고 돌아올 것을 잘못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아버지의 공정성이라면 누가 아버지를 믿고 충성을 하겠습니까? 맞잖아요. 율법적으로 봤어요. 응? 율법의 잣대를 대서 저런 놈은 집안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고 벌을 받아야 마땅하고, 오늘 이렇게 저 아들이 대접을 받는 이 좋은 대접은 나 같은 사람이 받아야지. 나는 염소 새끼 하나도 안 주고. 이게 아버지의 옳은 처사입니까?
맞아요. 둘 다 틀리질 않아요. 보십시오. 여기 계신 교우님들 가운데는 모태 신앙이 많으실 것입니다. 참 모태 신앙은 얼마나 귀해요. 뱃속에서부터 신앙생활을 시작했다니. 태어나가지고 순전한 기독교 문화에서만 성장을 해서 죄라고는 상관이 없이 어쩌다 정말 새벽기도 한번 안 나가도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했구나 생각을 하고 회개를 하면서 살아오는 그 피나는 절제 생활의 노력을 인정하잖아요. 응? 우리도 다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했잖아요. 이 큰아들과 같이 나는 한 번도 그런 죄를 지은 적이 없나이다. 제가 옛날에 시골에서 자랐는데 시골에 뭐 놀이 문화가 뭐 50년 전, 60년 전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시골의 아이들이 그저 어른들이 하는 거 화토놀이 하는 거, 그걸 들여다보고 아, 우리도 해보자. 그래서 짝 맞추기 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할 것도 없으니까 매 때리기, 이긴 사람이 때려주고 뭐 그런 거 하고 놀았어요. 어느 날 목사님, 우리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특별히 청년들, 화토 오지 말라. 악이다. 그거 앞으로는 손으로 만지지도 말라. 그거 만지다가 집안 망한다. 실제로 그런 일이 많이 있잖아요. 노름꾼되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성경에 말하지 않았냐. 그럼 앞으로 우리 교회 나오는 사람들 화토장 손에 만지지 말라. 야단을 치셨어요. 옛날엔요, 목사님이 하라면 그대로 했습니다. 지금은 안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한테 야단 맞고 그냥 이야, 큰일 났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저는 어쩌다 방바닥에 화토장이 떨어져 있으면 젓가락으로 집어서 쓰레기통에다. 그 후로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만졌어요. 목사님이 참 좋은 설교하신 거다. 내가 그거 자꾸 만졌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랬어요. 그리고 열심히 신앙생활 모두들 했는데 모태신앙도 아니고 거의 죽을 때 임박해서 예수 믿는 사람도 많고 세상에 별 사람도 많잖아요. 저는 제가 그 동기생들, 뭐 신학교 동문들 몇 사람 가운데 아주 유명한 암흑세계 왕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뭐 암흑가에서 왕자 노릇하느라고 아주 그냥 뭐 내가 상상도 못하는 죄의 속을 그런 걸 다 경험했더라고요. 대학교 4학년 졸업할 때 퇴수양을 하고 산에 가서 일주일 수양회를 하는데 우리가 그 친구한테 요청했습니다. 여보시오, 당신은 암흑가의 왕자 노릇하고 큰 시궁창 같은 죄의 그런 소굴에서 살았다고 당신이 말하는데 구체적으로 우리 동기들한테 당신이 살아온 과정을 한번 얘기할 수 없겠어? 그랬더니 어이, 할 수 있다고. 자기는 뭐 안양 교도소에서 처음으로 설교 듣고 예수 믿고 특채로 신학교 들어온 사람이에요. 할 수 있다고. 이건 내 간증이라고. 그래서 그냥 동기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얘기를 하는데 뭐 상상도 못해 우리는. 자기는 서울을 7등분으로 나눠서 7참모가 한 구역씩 맡았는데 자기는 서울역 부근이래. 최고 실력이 있기 때문에 주먹 하나로 출세한 20대 후반에 뭐 그냥 그래가지고 자기 밑에 1200명의 뭐 부하들이 있어가지고서 걔네들이 날마다 뭐 소매치기 하고 구두 닦기 하고 뭐 창녀하고 그래서 벌어놓은 자기가 수집해가지고 아주 뭐 재벌 부럽지 않게 잘 먹고 잘 살고 365일 다른 여자 데리고 잤고 시골에서 처녀들 서울역에 오면은 걔네들 자기가 먼저 한번 데리고 자고 창녀촌에 넘기고 이거 다 자기 담당했다고. 그래서 우리는 그 얘기를 듣고 뭐라고 생각했느냐? 이야, 우리는 듣는 것만 해도 이렇게 재밌는데 저 해본 놈은 얼마나 재밌었을까? 어? 그런데 지금은 뭐냐? 그 친구랑 나랑 똑같은 거야. 어? 똑같은 목사가 돼서 오히려 그 친구는 말이야, 간증 집회 강사로 많이 다녔는데 내가 생각하니까 이 간증 집회 강사는 과거가 험악할수록 효과가 있더라고요. 뭐 내가 지금 얘기한 과거 자기가 그 주먹세계에서 놀던 거 쫙 얘기하고 마지막에 접속사 하나만 잘 쓰면 돼. 그러나 강사비도 많이 받아가 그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내가 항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게 뭐예요? 아니, 화토장 젓가락으로 집어다 버린 사람하고 저 사람하고 지금 똑같다면 이게 하나님의 공정성입니까? 그럼 누가 그 하나님을 믿고 올바르게 살려고 노력하겠습니까? 율법적으로 맞아요.
큰아들이 지금 그거 갖다 대는 거예요, 아버지한테. 사실 간증은 저도 할 게 많습니다. 저는 제 기억에 5살부터 그 동네 복음이 그때 처음 들어왔기 때문에 그때부터 나갔는데, 옛날에는 주일학교 생활 아주 요절 잘 외우고 뭐 조용하고 뭐 모범생, 모범 카드를 줬습니다. 주일마다 그거 내 거지 뭐. 모범 카드 이만큼씩 싸놓고. 어? 그때 또 시골에 뭐 중등부, 고등부, 대학부 그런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초등학교 졸업하고는 바로 어른 예배로 들어가라고. 응. 중학교 1학년 되니까 주일학교 선생하라고. 다 했어요. 그러고 그냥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새벽 종치라고. 새벽 종치구만. 어? 18살 되니까 집사하라고. 그러더니 목사님이 출타할 때 주일 설교 네가 하라고. 다 했어요. 하라는 대로. 어? 응? 그리고 소명받아서 21살에 전도사가 돼가지고 지금까지 47년 동안 개척교회 5개 했고, 목회하면서 외국의 선교지에 교회만도 150개를 건축했고, 아니 선교사도 1502명이나 파송을 했고, 지금까지 이렇게 열심히 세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이게 나야? 이거 봐. 이렇게 좋은 간증을 하는데 아멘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 말이야. 어? 이게 뭐냐 말이야. 응? 그 깡패만 제일이냐 말이야. 어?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아버지는 지금까지는 작은 아들 때문에 고통스러웠는데 이제부터는 큰 아들 때문에 고통스러워졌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는 의무적으로 아버지를 보고 하나는 율법적 관계로 아버지를 봤는데, 아버지는 아들을 어떻게 봤는가? 사랑의 관계로 보는 것입니다. 여기 이렇게 말합니다. 큰아들이 항의를 하니까 다 가져라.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다 가져. 나는 한 가지만 필요해. 너희들이 둘 다 내 아들의 자리에 있어주길 바란다. 그 이상 아무 바람이 없어. 이게 아버지다. 동네 사람들이 그동안 소문 가지고 왔잖아요. 여보시오, 당신 아들 보니까 먹을 것도 없어서 돼지 우리간에 가서 돼지가 먹는 걸 뺏어 먹은 걸 내가 봤단 말이요. 신발도 없어서 맨발로 돌아다녀요.
내 아들이 그렇게 됐을까? 돌아오는데 보니까 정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신속하게 맏아들하고 의논할 시간도 없이 목욕을 시키고 비단옷을 입히고 금가락지를 끼우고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베풀면서 동네 사람들 다 오라! 그리고 아들을 탁 옛날 부잣집 작은 아들의 모습으로 그대로 회복시켜서 봐! 누가 거지 됐다고 그랬어? 알지들도 못하고. 아버지 시궁창 같은 생활했지만 하루아침에 죄의 옷을 벗겨버리고 의의 옷을 입었어요. 목사야? 누가 깡패대장이라고 말해? 앞으로 간증 집회 한국의 권위자야? 해버리잖아. 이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는 소원이 하나야. 내가 아버지의 자녀로 사는 거. 내가 가진 거 있다면 너한테 다 주겠다. 내 것이 다 내 것이야. 그래서 우리가 성경 모든 내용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조명한 예수님의 설교가 바로 여기다. 이렇게 보는 거 아니에요? 이건 미국 사회에 널리 알려진 예화. 미셸이라고 하는 사춘기 소녀가 회복이 어려운 질병에 걸려서 점점 몰골이 돼가요. 집안의 거울을 다 깨트려버리고 자기 모습이 보기가 싫어서 죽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담당 의사는 말합니다. 얘는 병이 아니라고요. 괜히 자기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것이지 의학적으로 고칠 병이 하나도 건강한 겁니다. 마음만 고쳐주면 금방 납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이 미셸의 마음 고쳐주기 운동만 하면 얘는 틀림없이 병이 아닙니다. 잘 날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밖에 또 안 나가는 거예요. 난 이대로 죽을 것이다. 치자꽃 한 다발이 미셸에게 배달이 됐어요. 그리고 카드에 I love you, 미셸. 엄마가 야, 이거 누가 보냈냐? 어? 누구야? I love you, 미셸? 없는데? 너 남자친구 있지? 없어요. 나 나가지도 않았잖아. 근데 이게 누가 보낸 거야? 없는데?
엄마도 경험 있어. 여자들은 나는 모르는데 누군가 날 좋아할 수가 있어. 그런 애가 있는 거야. 없는데? 때마다 와요. 뭐 생일, Valentine's, 별날에 다 와요. 이게 누군가? 미셸, 너 빨리 나가. 걔는 네가 밖에 나오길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상한데? 그러면서 그는 건강이 완전히 회복이 돼서 예쁜 처녀가 됐어요. 밖에 나갔어요. 아닌 게 아니라 보이를 만나가지고 사랑을 하고 나중에 결혼했습니다. 어느 날 치자꽃 한 다발이 또 싹 들어와요. 미셸이 말했어요. 여보, 나는 당신 때문에 살았어요. 틀림없이 죽어가는 사람인데 당신이 보내준 이 치자꽃 I love you에 내가 희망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고마워요. 그러니까 이제 이 치자꽃은 더 이상 보내지 않아도 괜찮아요. 감사해요. 남편이 그러지 않아도 내가 좀 말하려고 그랬어. 나하고 결혼까지 했는데 이 치자꽃을 보내는 사람이 누구야? 말해! 가정부라? 아니, 당신이 안 보내서 난 한 번도 보낸 일이 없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 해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치자꽃은 다시 안 왔어요. 미셸은 그때야 비로소 어머니 사랑을 기억했다는, 그리고 행복하게 어머니를 생각하며 살았다는 이 예화의 실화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사랑의 꽃을 나한테 보내고 계세요. 네. 바로 나를 향하신 절대 불변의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있다라고 믿는 사람은 영적으로 충만해집니다. 아무것도 무서운 게 없어져. 바울 보세요. 늙은 영감님, 가난한 홈레스 피플 같은 사람이 로마를 뒤집어 엎어버렸어요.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그 믿음 하나 때문에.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아침에 여러분 마음속에 뭐가 문제가 돼요? 하나님은 변함없이 사랑의 꽃을 여러분에게 보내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직접 하신 이 탕자 비유 설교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을 이 아침에 저희들이 조명하였습니다. 이 세상에 자디잔 여러 가지 문제에 사로잡혀서 낙심하는 우리들 모습을 부끄럽게 생각하며 고백하오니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에 줄이 연결되어 있음을 믿으면서 세상을 이기는 담대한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